할렐루야. 치료말씀 TV에 들어오신 여러분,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인사드립니다. 저는 서울 방배동에 있는 충만한 교회에서 26년이 넘도록 예수님 이름과 성령의 역사로 일반 병원에서 고치지 못하는 귀신 축사, 우울증 치유, 공황장애 치유, 조현병 치유, 불면증 치유, 각종 육체, 불치병 치유, 뼈관절 디스크 척추 협착증 치유, 악성 근육통 치유, 개인, 가정, 부부 삶의 문제 치유, 부부 문제 치유, 깊은 기도, 내적 치유 등을 전문으로 사역하는 강민석 목사입니다. 지난 26년간 세월 동안 수천 명의 환자들을 예수님 이름으로 치유하여 정상적인 삶을 살아가도록 했습니다. 그리고 목회자들을 치유사역자로 훈련하여 치유 목회하도록 훈련했습니다. 지금도 매주 월화, 금토, 주일 10시부터 12시까지 귀신 축사, 내적 치유, 깊은 기도 치유 집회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상태가 중한 분들을 위해서는 별도 시간을 예약하여 개별 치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강의는 제가 그동안 치유 사역하면서 체험한 집필서 90여 종류 중에 결혼 어떻게 하면 행복할까요? 책을 요약하여 강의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요한복음 17장 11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여, 내게 주신 아버지 이름으로 그들을 보존하사 우리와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은 친히 짝져진 부부들이 예수 안에서 하나가 되기를 소원하십니다. 부부는 둘이 아니라 하나입니다. 이러므로 사람이 그 부모를 떠나서 그들이 한 몸이 될지라. 이러한즉 이제 둘이 아니요 한 몸이니, 그러므로 하나님이 짝지어진 걸 사람이 나누지 못할지니라 하시더라. 마가복음 10장 7, 9절에서 말씀했습니다. 기독교 가정의 부부는 각자의 불완전성을 인식하고 하나 되게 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가정에 이루어가는 노력을 경주해야만 되는 것입니다. 이지적인 사랑이나 의무적인 부부의 도리를 행하는 것만으로는 부부관계가 행복해지지 않습니다. 그런 사람들은 이렇게 말을 합니다. 나만큼 잘해주는 사람도 없어. 돈이 부족해? 뭐가 부족해? 왜 그러는 거야? 하나님은 제 몸같이 할지니 자기 몸과 같이 사랑하라고 말씀하셨는데, 그 뜻은 단순히 성적인 것뿐만 아니라 자신의 인격을 존중하고 사랑하는 것처럼 상대방의 인격 또한 자신처럼 존중하고 사랑하여 하나가 되라는 것입니다. 상대방 인격을 존중하고 사랑하는 거예요. 인간적인 의무감이나 도리를 행하는 것은 사랑이 아니라 도덕입니다.
도덕적인 삶으로는 하나가 될 수가 없습니다. 아가페적인 사랑의 삶만이 서로에게 감동이 되고 기쁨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둘이 아니라 하나가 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의 속성이 하나이시기 때문입니다. 성부, 성자, 성령 세 분은 각각 독립된 인격체이면서도 동시에 한 분 하나님이십니다. 이 놀라운 섭리를 우리는 삼위일체라고 부릅니다. 하나님의 속성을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하나됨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됨을 가장 기뻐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 사역을 모습을 통해 삼위의 하나님이 얼마나 하나가 되어 사역을 하시고 동행하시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계획과 인도하셨고 예수님은 순종하셨으며 성령님은 깨닫게 하시고 함께 도우셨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에 자신의 목숨도 버렸을 정도로 하나됨이 무엇인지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둘이 아니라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좁게 부부관계에서 넓게는 공동체 속에서 하나됨을 추구하는 것이야말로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에 가장 많이 닮은 사역을 하게 될 것입니다. 그 가운데 하나님의 축복과 동행하심이 넘쳐날 줄 믿습니다. 저는 성령투 사역을 하면서 부부를 치유를 경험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많은 부부 문제를 치유했습니다. 건강한 부부가 되려면 배우자의 말에 귀를 기울이고 배우자의 마음을 헤아리는 게 우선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무슨 일을 하더라도 배우자의 의견을 존중하고 그 일이 부부가 하나 되면 어떤 영향을 미치게 될지를 먼저 고려한 후에 결정하는 게 바람직하다고 생각합니다. 상대방을 생각하고 배려하라는 것입니다. 저는 부부가 하나 되기 위하여 해야 되는 일은 이렇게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먼저는 영적으로 하나가 되어야 됩니다. 예수로 하나가 되어야 됩니다. 영적인 요소는 부부가 하나 되는 요소 중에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많은 크리스천들이 영적인 면에 무지합니다. 결혼을 하게 되면 보이지 않는 영적인 연합이 가장 중요한 요소입니다. 양가의 역사는 영적인 존재들 간에 보이지 않는 대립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신혼부부가 예수를 믿고 같은 교회에 다녔다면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문제는 크리스천이라도 서로 추구하는 교파가 다를 때 문제가 발생합니다. 남편은 칼빈주의 신앙이고 부인은 알미니안주의라면 문제가 생깁니다. 칼빈주의와 알미니안주의 차이를 묻는 것은 장로교와 감리교 차이를 묻는 것과 같습니다. 장로교의 기초는 애정론을 강조하신 칼빈의 가르침을 기초에 두었습니다. 반면에 감리교나 성결교 등의 교리는 알미니안주의의 중심인 자유의지론에 기초를 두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단순하게 말하자면 그렇게 설명할 수가 있다는 말입니다. 결국 칼빈주의냐 알미니안주의냐라는 질문은 예정론이냐 자유의지론이냐를 기초합니다. 예정론 또한 하나님의 전지전능하심을 강조한다면 또한 자유의지론은 인간의 결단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이 두이에 서로 장단점이 있습니다. 고로 대립을 할 것이 아니고 성경 말씀에 가까운 믿음 생활을 하려고 해야 됩니다. 두 주의는 각각 사람이 만든 교리이기 때문입니다. 결혼 전에 성령으로 세례받고 말씀으로 치유받으면서 성령의 집에 인도받았으면 하부의 결정하여 한 교회로 나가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성령으로 하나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것은 우선으로 하면 됩니다. 하나님은 예수를 믿는 하나님의 자녀가 지금 이 땅에서 심령의 천국을 이루고 살고 삶에서 아브라함의 복을 받아 누리면서 하나님의 군사 쓰임받다가 천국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신혼부부가 하나님의 뜻에 맞춰서 믿음 생활을 한다면 문제가 없을 것입니다. 문제는 예수를 믿기로 약속하고 결혼한 경우입니다. 어느 신혼부부 한쪽이 불신자라 결혼하기 전에 예수를 믿기로 약속하여 결혼 전에 예수를 영접하고 성령으로 세례를 받고 교회에 다녔고 있다면 조금은 다행입니다. 그러나 믿어버리는 것은 화를 자초할 수 있습니다. 지속적인 관심을 가져야 다시 세상으로 나가는 문제가 발생하지 않을 것입니다. 문제는 결혼한 후에 예수를 믿고 교회에 가겠다고 약속한 경우입니다. 참으로 문제가 많이 일어나는 경우입니다. 어느 여집자가 저에게 이렇게 메일을 보냈습니다. 저는 불신자와 예수를 믿기로 굳게 약속하고 결혼을 했습니다. 술도 담배도 아주 조금 한다고 해서 그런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 알코올 중독에 흡연 중독에 며칠을 멀다고 남들하고 시중에 싸워서 머리도 병원에서 꿰매고 오기도 했으며 어느 날은 얼굴과 온몸에 시퍼렇게 멍해들고곤 했습니다. 그런 와중에 딸을 낳아 3살 무렵 그날 역시 술에 취해 자고 있는 남편의 모습을 본 저는 너무나 가슴이 아파서 미어지는 것 같았습니다. 저는 딸에게 아빠 술 못 먹게 기도 좀 하라고 했습니다. 3살 된 딸이 고사리 같은 손으로 아빠의 팔을 꼭 붙잡고 예수님, 우리 아빠 술 먹지 못하게 해주세요 하며 기도하는 것이었습니다. 그 딸아이는 아빠를 위해 기도하는 모습 습관이 생겼습니다. 참으로 딸에게 부끄러웠습니다. 남편은 안정된 직장도 없었고 직장에 들어가려고 서류를 넣어도 매번 떨어지곤 했습니다. 이러기를 지금 20년째입니다. 그러나 남편은 변화의 기미가 없습니다. 우리 가정은 천국이 아니라 지옥입니다. 하루하루 사는 것이 지옥입니다. 목사님, 저를 위하여 기도해 주세요. 예수 믿겠다고 약속하고 결혼하는 다른 사람들에게 알려주세요.
참으로 난감한 문제입니다. 이런 경우 부인이 집사가 처신을 발휘해야 됩니다. 앞에도 보면 예수님 우리 아빠 술 먹지 못하게 해주세요 기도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예수님께 기도한다고 남편이 예수를 믿는 것은 아니고 술을 먹지 않는 것은 아닙니다. 바르게 알아야 됩니다. 어떤 분은 천일 철야한다고 합니다. 새벽기도 갈 때 남편의 신발을 가지고 가서 기도한 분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한다고 남편이 예수를 믿게 되는 건 아닙니다. 예수를 믿기로 약속하고 결혼했다면 분명히 육정에 끌려서 결혼을 감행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육적인 것을 가지고 남편이나 부인의 마음을 열게 해야 됩니다. 어느 여집사와 같이 남편 예수 믿게 해달라고 철야하면서 기도하는 것은 오히려 역반응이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젊은 남편이나 부인이 퇴근해서 집에 있는데 기도한다고 교회나 기도원에 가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남편이나 부인이 더 예수님과 멀어지는 결과를 초래할 것입니다. 그게 뻔합니다. 어떤 영적 지도자는 남편이나 부인이 구원을 위하여 철야기도를 하라고 한다는데 이는 사모님적인 신앙입니다. 절대로 철야한다고 하나님이 남편의 마음을 감동시키고 예수 믿게 하지는 않습니다. 더 상황만 악화되는 꼴이 됩니다. 제가 생각하는 것은 상대에게 육적인 만족을 주면서 마음을 열게 하여 예수를 믿도록 유도하는 고단수와 치밀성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집안에서 부부 생활을 하면서 육적인 만족을 주면서 마음을 열게 하는 편이 훨씬 유익할 것입니다. 이는 제가 불신 남편들과 대화한 결과입니다. 제가 만난 정이라는 여집사의 얘기입니다. 대학을 다닐 때 동아리에서 지금 남편을 만났답니다. 자신은 크리스천이고 남편은 불신자였다는 것입니다. 만나는 순간부터 마음에 끌려서 사귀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육정에 끌리고 사랑에 눈이 머니까 중간시험, 기말시험보다 남자를 만나는 것이 더 우선적이었다는 것입니다. 시험에 F를 받을 때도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사귀다가 남편이 예수를 믿겠다는 약속하에 친정의 동의를 얻어 결혼했습니다. 결혼 후 우상을 숭배하는 시부모와 마탈이 한두 번이 아니었으나 남편의 도움으로 견뎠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남편이 예수를 믿지도 않고 교회에 나가지도 않았다는 겁니다. 어느 날부터 이렇게 지내다가 천벌을 받는 생각이 들어서 남편에게 애정공세를 벌여서 결혼한 지 15년 만에 예수를 영접하고 교회를 다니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게 불신 결혼에는 많은 고통이 따른다는 것을 알고 결혼을 감행해야 됩니다. 20, 30년간 피눈물 나는 고통의 세월을 견뎌야 됩니다. 불신 결혼하여 상대가 예수를 영접하는 확률은 50%밖에 안 됩니다.
자신의 생각까지 쉽게 예수를 영접하지 않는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왜냐하면 귀신이 역사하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불신기도를 하여 상대방을 예수 영접하게 하려면 강력한 성령으로 충만해야 승리할 수가 있습니다. 반드시 성령으로 세받고 말씀과 성령으로 치유가 되어야 귀신이 떠나가기 시작합니다. 귀신이 떠나가지 않으면 더 이상 약해지거나 오히려 더 상대편의 믿음 생활을 방해하기도 합니다. 말씀 중심의 믿음 생활이나 열심히 하는 믿음 생활로 상대편이 예수를 영접하기 전에 자신이 귀신의 공격으로 영의 고통을 당할 수 있다는 걸 알고 대처해야 됩니다. 우리 신적인 영적인 세계를 바라려고 예수님이 원하시는 대로 예수 하나 되는 복된 축복의 부부생활이 되도록 기도하시고, 안 보이는 하나님의 살아계신 날로 성령 세례받고 충만받아서 행복한 결혼들이 되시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